여기 원장님이 레이저학회 회장님이세요. 그랬어요. 입이 삐뚤어질 뻔했어요.
울쎄라하고 써마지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팁 하나에
최신 장비가 티타늄이죠.
티타늄을 또 업그레이드한 장비가 나왔어요.
한 5만 원, 6만 원으로도 원하는 시술을 다 받을 수 있대. 정말 열심히 벌어야 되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사실 저희 댓글 중에 이렇게 가을 오면서부터 레이저는 뭐 해야 좋아요? 피부에 어떤 게 좋아요? 이런 질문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좀 해소해 주려고, 광고 아니에요? 협찬 아니에요. 리얼 찐이에요. 제가 정말 관리를 받고 있는 곳을 오픈해 드리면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는 모든 레이저 종류를 제가 조목조목 파헤쳐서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면 여기 원장님이 레이저학회 회장님이세요. 저랑 정말 친분이 두터운 오빠 같은 원장님인데 따라오세요. 이분이세요. 오, 안태환 원장님이시거든요. 이거 봐, 코성형 전문 되게 유명한 여배우들이 여기서 엄청 많이 리모델링 했어요. 그래서 코 쪽에 굉장히 일가견이 있으면서 이거 보세요. 대한 레이저 피부 모발학회 회장. 레이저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모든 거를 꿰뚫고 계신 분이고요. 2017 한국의 명의 백인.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은 허준 같은 분을 오늘 여러분들이 만나시는 거예요. 레이저계의 허준! <laughs> 원장님. 오빠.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오빠, 우리 친하죠?
우리 엄청 친하죠. <laughs> 네, 샤이합니다.
<laughs> 아, 되게 부끄러워해요. 네, 샤이해요. 근데 정말 인간적이에요. 오빠 잠깐 뒤 좀 돌아보세요.
네.
부끄러우니까 뒤 좀 돌아보세요. <laughs> 정말 인간적. 스케줄도 너무 바쁘고 오빠는 정말 찐으로 노력하는 의사 선생님이세요.
지금 녹화하고 와가지고, 방송국 녹화하고 와가지고,
<laughs> 아, 많이 피곤했나 봐요. 차에서 잔 것 같은데.
차에서도 자고, <laughs> 방송국에서도 자고.
<laughs> 네네.
<laughs>
머리가 너무 오늘 인간적으로 잘 됐어요. <laughs> 내 주변에도 레이저 하고 싶어. 근데 뭘 해야 돼? 이렇게 헤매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너무 많죠.
근데 내가 해봤던 거를 치면은 울쎄라, 써마지, 그걸 합해서 울마즈, 그리고 토닝, 그리고 티타늄.
울마지, 토닝.
요 정도가 지금 우리 여자들이 얼굴이 처지거나 리프팅을 하고 싶거나 색소가 너무 진하게 앉았을 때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가격부터 울쎄라, 써마즈, 뭐 얘네들의 장점이 다 있을 거 아니야.
장단점이 다 있고, 제가 이제 우리 현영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이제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응. 응.
울쎄라하고 우리가 써마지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써마지라는 거는 고주파예요.
응.
고주파.
응.
울쎄라는 초음파예요. 이게 되게 달라요. 또 울쎄라라는 참 지금 막 중구난방인데, 울쎄라는 우리가 이런 살 지방을 녹여줍니다.
이게 빔이 모여서 가요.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가면 타깃이 되기 때문에 지방이 녹아요. 우리가 심장을 보거나 뭐 콩팥을 보거나 할 때는 깊게 보는데 이 초음파를 피부 쪽에만 머물게 파장을 바꾸는 거예요. 이 피부에서 4mm, 5mm, 뭐 3mm 이렇게 자극을 줘가지고 그쪽을 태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에 손상을 받으니까 붓죠.
부어.
붓고.
한 3, 4일 부어있어요.
네, 3, 4일 붓고 그리고 막 좀 빨개지기도 하고. 그래서 예를 들면 얼굴을 딱 봤을 때 이 광대 바깥쪽으로만 쏠 때는 울쎄라를 쏴줘요. 그러면 얼굴이 주먹만 해집니다. 왜냐면 이쪽 지방이 다 날아가니까. 수술을 안 하고도.
근데 제가 울쎄라 처음 한국 들어와서 막 유행할 때 울쎄라를 했어요. 입이 삐뚤어질 뻔했어요.
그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초반에 의사들이 많이 안 써봐가지고 돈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 응.
돈을 많이 받으니까 무조건 세게 쏜 거예요. 요즘에는 또 그렇게 많이 안 해요. 그래서 너무 세지 않으면서 그 콜라겐 자극할 수 있는 정도로만 하고, 그다음에 써마지는 포커스가 안 돼요. 근데 이건 고주파예요. 그래서 이건 조금 더 얇게 들어가요. 진피 쪽으로. 그런 전반적으로 뜨거운 거를 다 주는 거예요, 얼굴에. 피부 쪽에 있는 그 진피 아래에 있는 콜라겐들을 파괴를 시켜요. 그럼 이게 다시 생기면서 막 생기는 거예요, 콜라겐이. 그러니까 쫀득쫀득해지죠. 이런 것들의 장점이 회복이 되는, 너무 침습적이지 않은 시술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뭐 그런 게 삐뚤어지고 막 이런 게 왔다 하더라도 막 붓고 막 이러거든요, 세게 쏘면.
울쎄라는 보여.
근데 세게 쏴서. 한국 사람들이 똑똑하잖아요.
응.
그래서 한국에서 그 써마지 울쎄라보다 더 좋은 장비들을 되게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지 팁이 2시간에 뭐 락돼 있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올리지오라고 해서, 네, 올리지오.
올리지오 들어봤어요. 올리지오. 얼굴을 끌어 올리지오.
올린다. 네, 올리지오. 올리지오라고 해서 그게 써마지하고 똑같은 장비예요. 근데 이제 한국에 장비들이 많으니까 보통 써마지 울쎄라는 비싸잖아요. 올리지오는 반값이죠.
100만 원.
네, 그러니까 만약에 200을 주고 하면 100만 원에 할 수 있죠.
100만 원.
우리가 티타늄은 파장이 3개가 나가요. 그래서 이 안에서 레이저가 쏴서 이 안에 콜라겐이나 진피 쪽을 파괴를 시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딱 때리면 상처가 아물면서 새살이 돋잖아요. 네. 그런 원리로 레이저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피부가 상처가 아물면서 쫀득쫀득해지는 거예요.
응. 최신 장비가 티타늄이죠.
티타늄을 또 업그레이드한 장비가 나왔어요.
<gasps> 뭐?
저희 병원에 있는데 4D라고 해서 포트라라고 합니다.
어머.
4개가 나와요. 아까 티타늄은, 예, 티타늄은 파장이 3개가 나왔죠.
포트라. 3개.
이 4D는 4개가 나와요. 그래서 파장이 하나가 더 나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강력합니다.
아프진 않아요?
아프진 않아요.
그게 너무 놀라워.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뭔데요?
빨리 풀려요.
아, 그렇더라고. 나 약간 풀렸어, 지금.
그러니까 이걸 하고 나면 한 달까지는 되게 좋은데 어떤 사람은 2달 간다는 사람도 있고 3달 간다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그냥 한 달 봐요.
한 달.
그리고
근데 주기적으로 하면 그 텀이 길어진대요.
아, 그렇죠. 계속해서 거기가 이제 손상을 받아서 재생이 되고 되고 하니까.
다음에 또 하나 설명을 드리면 색소 레이저가 있어요.
토닝.
그렇죠, 토닝. 얼굴이 붉은 사람, 그리고 여기 뭐 기미가 있거나 뭐 이런 분들을 이제 색소 레이저로 없애는 건데, 네, 그렇죠.
기미. 주근깨.
주근깨가 제일 치료하기가 쉬워요.
그래요?
주근깨는 치료하면 다 없어져요.
아, 진짜?
근데 재발을 하지. 제일 어려운 게 기미입니다. 기미.
기미 어려워요.
기미는 우리가 inflammation이라고 그래요. 그 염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기미는 계속해서 나이가 먹으면 더 많이 생겨요. 우리가 멜라닌이라는 흑세포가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 피부 안에 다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올라오는 거예요. 스물스물스물. 우리가 이제 레이저를 색소 레이저나 이런 거 하면 쉽게 말하면 자갈이, 색소 자갈이 있는데 이거를 깨요. 모래로 만들어. 모래를 만들어서 다시 또 다른 레이저를 써서 이 모래를 입자가 고운 분말로 만들면, 그렇게 만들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임파관이라는 게 있어요. 하수구. 이게 나가는 하수구 있죠. 그런 하수구로.
내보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는 보통 색소는 한 보통 5번에서 6번을 우리가 티켓팅을 해서 보통 하죠. 왜냐면 한 번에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레이저 파장별로 좋아하는 색깔이 있어요. 500대 파장은 피를 좋아하고 빨간색.
빨간색.
예. 그다음에 755 파장은 멜라닌을 좋아하고.
750, 755, 755.
755, 755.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요. 1064 파장 뭐 이런 것들이
그러면
선생님이 아실 필요 없죠, 근데.
네, 없죠, 없죠, 없죠.
아니 근데 내가 만약에 토닝을 하러 갔어요. 근데 나는 검은 걸 없애야 되는데 관리실에서 쏴주는 거는 다른 주파수야. 그럼 소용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효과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가서 내가 755 토닝인가요? 붉으신 분들은 몇 번이요?
532, 532 뭐 이렇게.
531인가요? 532인가요? <laughs> 이거 아 근데 외워야 돼.
너무 진사 아닌가요?
환자들이 다 많이 알아요.
755로 제 기미와 거무틱틱한 색소를 날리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든지 352, 아 532.
맞아요. 뭐 532.
<laughs> 그러면 가격으로 치면 울쎄라는 한 번 시술하는데 한 얼마 정도 들어요?
울쎄라는 보통 샷에 따라 다른데요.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면 얼굴에 한번 하면 100만 원 정도.
일반적으로 내 얼굴에다 한다고 치면 100만 원.
예.
그리고 써마지는?
300 정도 보통 받아요. 600샷에. 그리고 이제 200에 막 한다는 데는 보통 300샷입니다.
그럼 울쎄라는 한 번 시술하면은 이 유지 텀을 한 반년은 가는 것 같아.
한 6개월 정도 가요. 네.
100만 원에 울쎄라하고 반년.
그건 좀
그리고 써마지는 200에서 300 정도 하는데 얘도 한 반년 가는 것 같아.
300. 200에서 300 정도. 보통 써마지를 1년에 한 번 하라고 그래요.
1년 가요.
1년에 한 번 하고 울쎄라도 1년에 한 번 정도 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돈 많아. 그럼 맨날 해도 돼요, 써마지. 근데 그거 아깝잖아요. 그러면은 써마지를 하고 1년에 한 번 정도나 1년에 두 번을 하고 나머지를 두 달에 한 번 정도를 올리조를 하고 한 달에 한 번은 티타늄을 하고.
올리지를 해. 티타늄은 1회 가격이 얼마야?
보통 120 받아요.
그럼 레이저로만 한 1년에 1,000만 원 넘게 써야 돼.
그치, 1,000만 원 넘게 쓰죠. <laughs>
정말 열심히 벌어야 되네. <laughs>
한국은 되게 좋은 의료 환경에서 있는 거예요. 실제로 미국은 미국에서 이렇게 하면 너무 비쌉니다. 대만만 해도 너무 비싸요.
얼마인데?
몇 배 정도? 한 3배 됩니다.
궁금해. 아, 근데 그거래?
그래서 한국에 외국인들이 왜 오냐면 싸서 와요.
싸서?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더 젊고 예뻐요. 왜냐면 싸니까 많이 받잖아요.
아,
내가 예를 들어서 보톡스 여기 턱 맞고 싶은데 어디 가면 10만 원인데 9,000원짜리도 있어. 그럼 9,000원 주고 받아보거든.
그래, 맞아. 요즘에 유행이래요. 나 친한 언니는 원래 비싼 시술인데 약간 빅 이벤트처럼 그 피부과에서 막 이렇게 열어서 그것만 그 지역에 있는 거 다 찾아서 받으면은 한 5만 원, 6만 원으로도 원하는 시술을 다 받을 수 있대.
맞아요.
그게 요즘 유행이래. 연령대별로 아, 이 나이 때는 이게 좋고 이 나이 때는 이게 좋고 이런 거 추천 좀 해줄 수 있어?
20대 여성들은 우선 여드름이 많아요. 여드름도 많고 피부가 좀 깨끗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색소 레이저나 그리고 스킨 부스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드름 다 들어가게 하는 엑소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 치료를 하면 20대 여성들은 탱탱하니까 피부가 깨끗해지고 여드름도 다 없어지고 좋아집니다. 30대는 이제 조금씩 노화가 시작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씩 이제 아까 말했던 그 울쎄라 써마지를 조금씩 시작을 하는 거죠.
울쎄라 써마지.
입문반. 네. 근데 이제 30대부터 30대, 40대, 50대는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입문반. <laughs> 노화 막는 입문반. <laughs> 아, 3, 4, 50은 울쎄라 써마지 티타늄 4D.
티타늄, 4D 뭐 이런 것들을 하면 되는 거죠. 포트라. 네.
60대.
60대가 돼서 그 전에 이제 계속해서 관리를 받으신 60대는 그렇게 똑같이 가면 돼요. 별로 안 늙어 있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와서 하시려고 그러면 너무 처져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수술하기 싫다 그러면 실리프팅이 있습니다. 그래서 칼 안 대고 너무 처진 것만 실로 이렇게 조금 좀 당겨 놓고, 그리고 아까 울쎄라 써마지 티타늄 4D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대략적으로 우리가 알고 싶은 걸 거진 다 지금 들었잖아.
그렇죠.
근데 이렇게 좋은 점도 있지만 항상 모든 시술과 모든 거에는 주의할 점도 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에너지를 줘서 우리 몸이 좋아지게 하는 건데 과도한 에너지를 주면 안 됩니다. 과도한 에너지를 왜 주게 되냐면 환자들이 과도한 욕구와 과도한 그 욕망으로 저 선생님 한 번에 좋아지게 해주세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더 위험하고 합병증이 올 수가 있어요. 합병증이 뭐냐면 화상입니다.
아, 레이저로요?
그렇죠. 레이저를 에너지를 너무 많이 주면 화상을 입어요. 적절한 에너지로. 혹시 이번에 받았는데 조금 덜 효과가 있는 것 같아도 꾸준히 받으면 효과가 있다.
응.
그걸 환자분들도 아셔야 돼요.
한 번에 너무 욕심 부리지 마라.
그렇죠. 욕심 부리지 말라. 그리고 또 하나 레이저 중에 이제 피부를 깎아내는 레이저가 있어요.
그건 뭐예요?
박피 같은 거 하는 거. 근데 이제 그거를 하면 피부가 너무 얇아집니다.
그건 난 비추.
우리가 피부를 너무 깎아내는 것들은 좀 피하고 아무래도 경험이 좀 많은 그런 선생님들한테 가서 받으시는 걸 추천해요. 너무 싸다고 좋은 거는 아닐 것 같다.
좋은 건 아니다.
여러 가지 건강한 시술들 많이 받아서 더 즐거운 삶을 살기를 제가 기원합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그럼 한번 그러면 티타늄 말고 <laughs> 새로 나온 최신상 포트라를 <laughs> 한번 제가 받아보도록 할게요.
포트라. 네.
가볼까요?
네네.
같이.
그러시죠.
포트라, 최신상 포트라를 했는데 어때요? 나 좀 얼굴 여기가 작아진 것 같아. 만족스럽네요. 여러분도 관리 꾸준히 하셔서 아름다움을 쭉 유지하세요. 아시죠? 관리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칠순잔치 때 얼굴은 다르다. 관리하세요. <laughs> 안녕!